문재인처럼 가졌더라도 여러가지 이유로 슬그머니 포기하고 안주해버리고 말았다. 왕궁 유지를 위해 얼마나 많은 백성들의 돈과 인력이 필요했겠는가. 돈에 관한 한 그뿐만이 아니다. 청와대 특활비라는 연 백억 원이 넘는 예산은 영수증 없이 대통령과 그 부인이 마음대로 쓸 수 있는 국민 세금이다. 대부분 충견 관리용 금일봉으로 하사하는 데 사용되어 왔다는 설이 있다. 문재인의 경우 부인 김정숙의 의전용 옷값으로도 많은 돈이 들어갔을 것이라는 의혹을 받는다. 의상실이 필요했을 정도로 그녀가 입은 옷과 장신구들 종류가 공식 행사에서 촬영된 사진으로 확인된 것만 수백 가지이기 때문이다. 윤석열 대통령은 집무실 이전을 넘어 해야 할 일들이 많다. 청와대를 포함한 기관장들의 특활비 규모 대폭 축소와 영수증 첨부 의무화다. 옛날 왕조시대에 한양에서 지방으로 부임하는 관리들의 숙소 제공에서 비롯됐을 지금은 도저히 이해가 안 되는 공관 운영제도도 폐지 수준으로 개혁해야만 한다. 장관과 도지사들은 물론 그 아래 기관장들까지 왜 공관으로 이사와 살아야 하고 그 사람들이 바뀔 때마다 리모델링과 새 가구로 억대의 국민 혈세를 써야 하는가. 윤석열 대통령이 손떼야 할 중대 개혁 과제가 또 있다. 전직 대통령 예우에 관한 법률이다. 현직자의 월급 약 이천만 원도 많은 편이지만 특활비 같은 걸 줄인다면 이 정도는 괜찮다. 문제는 전직자가 월급과 비슷한 구십오 퍼센트를 연금으로 받도록 돼 있다는 것이다. 문재인은 퇴임 직전 이 연금의 세금을 면제해주는 법안도 셀프 의결했다. 게다가 각각 연 일억 원 안팎인 예우보조금, 비서실 활동비, 차량 지원비, 국외여비, 진료비와 간병인 비용 등을 거의 두 배로 재임 기간 중 인상시켜 놓았다. 문재인이 셀프 의결한 문재인 전직 대통령 예산은 예우보조금 이억 육천만 원에서 삼억 구천사백만 원, 비서실 활동비 칠천이백만 원에서 일억 천사백만 원, 차량 지원비 칠천육백만 원에서 일억 이천백만 원, 국외여비 사천팔백만 원에서 팔천오백만 원, 민간 진료비 일억 이천만 원, 올해와 내년 동일 간병인 지원비 사천삼백만 원에서 팔천칠백만 원으로 늘렸다. 임기를 마쳤어도 여전히 왕과 왕비 대접을 받는다. 급여와 각종 수당뿐 아니라 경호인력 예순다섯 명, 비서관 세 명, 운전기사 한 명도 제공된다. 국가안보와 무관한 전직 대통령에게 이런 경우가 왜 필요한가? 독재자의 신변 보호를 위해서나 행해질 철통 경호가 퇴임자에게 펼쳐지고 있다. 윤석열이 반드시 해결하고 나가 자신은 평범한 시민으로서 최소한의 생활비와 지원만 받는 형태로 뜯어고쳐야 할 문제다. 문재인의 양산사저 규모는 팔백 평대다. 경호동, 조경과 인건비로 백억 원이 들어갔다. 앞으로도 시설과 인력 유지를 위해 엄청난 돈이 매년 소요된다고 한다. 요즘 네티즌들이 깜짝 놀라는 것은 문재인의 양산 사저 팔백 평의 공사비만 백억 이상 투입된 사실이다. 문재인의 사저 아방궁을 본 네티즌들은 경남 양산 사저 팔백 평 규모의 공사비만 백억 원. 이거 레알, 아니 양산 시골마을의 사저가 아니라 주석궁을 만들었네요. 대단하다 문재인. 왜 문재인이 광화문 시대를 열겠다고 했다가 구중궁궐 청와대에서 살았는지 완전 이해되네요. 또 다른 네티즌은 뜨어 문재인 경남 양산 사저는 거의 캐슬 수준이네요. 이건 뭐 문재인의 또 다른 왕궁이네요. 그리고 공사비 백억 원에 앞으로 또 공사비가 계속 국민혈세로 들어간다고? 문재인의 내로남불 최고 작품 탄생되었네요. 이뿐이 아니다. 윤석열 대통령에게 이러한 잘못된 관행을 반드시 바로 잡아달라는 성토도 이어졌다.
윤석열 정부는 반드시 문재인의 셀프 의결에 나눴던 아무 거리낌 없이 쓰면서 퇴임 후 문재인 왕노릇, 김정숙 왕비 노릇 하는 거 바로 잡아주세요. 박근혜 대통령 집까지 뺏어갔던 문재인 정권, 역대 대통령 중 문재인 같은 사람이 있을까요? 윤석열 정부는 네티즌들의 성토에 귀를 기울여야 한다. 윤석열 정부는 창문도 없는 회색 외벽 등이 바스티유 감옥을 연상케 한다는 이 아방궁에서 수십 명의 경호를 받으며 잊혀진 삶을 살고자 하는 문재인 부부. 그들은 하루 세끼를 먹으며 그날그날 국민 주머니에서 나온 돈을 얼마씩 축내고 있는지 반드시 체크해야 한다. 아니, 문재인의 셀프 의결에 평생 국민들의 혈세로 떵떵거리며 살겠다는 문재인을 반드시 법적인 기준으로 바라봐야 한다. 그것이 국민들의 외침이다. 그러면 북한의 한 고위 인사가 남한 재벌 회장들에게 소리 질렀던 그 밥이 목구멍으로 넘어가나? 라고 묻는 백성들의 원성이 들릴 것이다. 문재인 양산 사저의 또 다른 비밀. 문재인의 사저항해 집회에 참석했던 한 애국우파 유튜버는 사저의 반대편을 본 소감을 다음과 같이 본인의 유튜브 방송에서 말했다. 문재인의 경남 양산 사저 반대편은 높이 삼 미터, 길이 십오 미터 이상의 높은 콘크리트 벽이 있다. 거의 탱크도 못 부술 만큼의 강도 높은 콘크리트 벽을 보면서 왜 이렇게 강도 높은 벽을 만들었는지 매우 수상했다. 퇴임 후 잊혀진 삶을 살겠다던 문재인, 자연인으로 살겠다던 문재인이 왜 군사시설 같은 건물을 만들었을까? 건설 전문가들도 문재인 사저에 사용된 시멘트는 보통 시멘트가 아니라 특수 시멘트라고 입을 모은다. 왜 문재인은 사저를 군사시설 벙커처럼 만들었을까? 무엇이 두려웠나? 현재 문재인 사저 내부에 대해 공개된 것은 아무도 없다. 분명한 것은 문재인 양산 사저를 본 최종 느낌은 지옥의 무덤 같다는 것이다. 과연 문재인의 사저 안에는 무엇이 있는 것일까? 지금까지 문재인의 경남 양산 사저 규모와 공사비가 무려 문재인 사저의 새로운 비밀이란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